사단법인 세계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와 함께 드리는 밥사랑 나눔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신생교회를 아름답게 섬기고 헌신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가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실 이 신생교회에서 하시는 이 일은 여러분에게 굉장한 행복감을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선은 배가 불러야 생각을 하더라도 아름다운 생각, 건전한 생각, 이런 생각을 하지, 배고프면 짜증나요. 짜증나면 좋은 생각이 나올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들의 이 식사를 제공하는 이 신생교회에서 하는 이 해돋는 마을이야말로 참으로 바람직한 일을 한다.
세기총 6차 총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시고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님과 함께 첫 사업으로서 해돋는 마을에 와서 밥퍼 사랑 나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라고 하는 그런 기관이에요. 국내에 많은 기관이 있지만 우리는 세계에 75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해외 이주에 살고 있습니다. 그 기관을 이렇게 대표하는 저희 기관인데요.
하나님 아버지 이 죄인을 받으소서. 구주 예수님 나의 성령님 갚을 길 없는 은혜.
이 세상 걸 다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 없으면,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것이고, 이 세상 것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어도 예수님, 하나님만 가지고 있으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조금 사는데 불편하고 또 힘들고 또 외롭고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만 내가 소유하고 있으면은 절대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조금 잘 못 살 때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대로 천국을 향해서 지금도 우리를 다 데리고 가는 중입니다.
또 세기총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뻐하신 많은 일들이 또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세기총이 될 수 있도록 새로 이번에 선임된 우리 정서영 목사님 비롯한 많은 여러분들에게 축복하고 감사드리고 우리 신생교회 우리 해돋는마을 우리 많은 성도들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생교회 해돋는마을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술은 마약입니다.
술은 마약입니다. 마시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권하지도 맙시다.
권하지도 맙시다.
이 시작이 우리가 좀 더 낮아지고 우리보다 좀 더 여러 가지 좀 힘든 분들 또 소외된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같은 그런 낮아진 마음으로 우리 사역을 시작하기 위해서 여기를 찾았습니다. 오늘 참 이 교회를 통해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을 보고 정말 마음이 뿌듯했고 우리 한국 교회에서 참 이런 분들 돌보는 사람들이 같이 해서 우리 예수님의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내고 있구나 생각하고 저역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낮아진 마음으로 더 열정을 내고 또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해서 세계 복음화하는 데 앞장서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